시댁에서 함께 하는 동안은 제가 저의 능력은 그냥 그 두, 저 가족들의 밥을 하는 데만 쓰이는 거구나.
음.
제가 너무 막 맛있게 저는 신나서 해놓으면 우리 어머니는 얘 들크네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근데 그러니까 제가 이제 시댁에서 나올 때도 어머니는 그냥 얘 고추장 항아리 어디다, 어디다 뒀니?
아, 네.
너 그거 싣고 가니? 막 이렇게 저한테 그러셨고, 늘 저는 얘기할 때 어떤 얘기를 해도 제 생각은 이거예요. 음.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음.
근데 우리 어머니는 되바라졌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처음 결혼해가지고 첫날 며느리니까 음.
음.
아침에 이제 문안을 드리고 한복을 입고 밥을 푼다고 제가 이렇게 서 있었을 때 어머니가 예, 밥은 내가 푼다 그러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 옆에 제가 딱 가서 이렇게 서 있었어요. 음. 어머니가 밥을 이렇게 푸시더니 너희 아버님 진지야. 그래서 이렇게 얼른 갖다 놓고 또 와서 딱 서 있었어요. 이건 내 밥이다 그러시길래 네 어머니 이렇게 하고는 이제 갖다 놨어요. 그다음에 애들 아빠 밥을 푸고, 그러면 제가 그 집에 맏아들의 며느리니까 지금까지의 나는 이제 내 밥 차례잖아요.
음.
음. 근데 어머니가 밥을 이만큼 뜨시더니 너희 시누 밥이야 이렇게
맞네.
어머.
얘기를 하셔요. 음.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나무 주걱이었나 봐요. 음. 거기에 밥알이 더글더글 막 붙었는데 음. 그걸 어머니가 이렇게 뜨는 척을 이렇게 하시더니 그 밥의 주걱을 제 앞에서 쓱 긁어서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
음.
근데 제가 얼른 메시지가 딱 오는 거예요. 너 까불지 마. 너란 존재는 우리 집의 순위가 이거야.
음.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음, 저런.
이제 밥을 앉아서 먹으면서 내가 남편을 이렇게 이렇게 복화술처럼 내 밥 왜 이렇게 생겼냐. 그게 눈물이 톡 떨어지더라고요.
아유, 그럼요. 네.
그랬더니 남편이 우리 집은 밥 먹을 때 말 안 한대요.
어머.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음.
그래서 첫날 시집 온 새색시가 밥상 앞에서 우울하면 안 되잖아요. 아. 그래서 이제 밥을 먹는데 어머니가 콩나물 이렇게 드시더니 콩나물 남은 국물을 비싼 양념이야. 이것도 버리는 거 아니야. 그래서 제 밥에다 훅 붓는 거예요.
어머나.
그래서 이제 그 밥을 먹고 <clears throat> 제가 생각을 한참 멍청해지더라고요. 근데 내가 이렇게 하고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까?